이야, 이거
진국이네.
진국이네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저희가 이번에 몰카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
오랜만에
네, 버린 쓰레기가 집안에 계속 돌아온다면,
이게 또 2탄이기 때문에 아주 또 세밀하게 짰습니다. 오.
저희 지금 도징징 선배님 집 앞에 와있고 자신 있는 콘텐츠니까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시죠. 너네 커플티야?
네.
선생님 왔어요.
야, 니가 나가봐. 나 게임 중이야.
감사합니다. 제가 싹 세팅할게요. 로제 찜닭. 와!
오, 이게 웬일?
아니 또 이렇게 선배가 또 사고 가는 거죠. 네, 이런 날 있어야죠.
그만 먹어.
와, 미쳤는데요?
야, 니가 치워. 아, 내 집이잖아.
에? 선배님 제가 샀으니까 선배님이 싹 버리고 제가 여기 싹 정리하고 올게요.
아까 공짜에 가위바위보.
선배님이 가위바위보.
남자답게 나 지면 9만원치 가기. 인정? 남자잖아. 남자잖아. 쫄래? 쫄, 쫄, 쫄.
오케이 오케이.
쫄, 가위바위보!
<laughs>
분리수거해.
우리 다 했어요.
안 겨?
네, 이거는 제가 싹.
다 플라스틱이야?
네.
깨끗이 닦아놔.
네.
오.
바로 싹 여기 설거지까지 싹.
설거지하고 있어?
예.
음식물 쓰레기 다 치워.
예. 이게 잘 안 지워지네.
뭐야?
이거 잘 안 지워져요. 아, 지워진다.
아니, 야. 야.
예?
뭐야, 이거?
뭐요? 어떤 거요?
방금 버린 거 아니야, 이거?
그 뭔데요?
방금 내가 버린 거 아니냐고, 쓰레기.
선배님 갖고 나갔어요?
내가 가위바위보 져서 갖고 나갔잖아.
두 개 있던 거 아니에요? 그거 원래 있던 거 아니에요? 하나 더?
찜닭을 안 먹었어.
에? 뭔 소리 하는?
그 전에 찜닭을 안 먹었다고.
아, 장난치지 마세요. 아, 진짜.
네가 장난치지 마.
아, 저 설거지하고 있는데 뭘 장난쳐요, 제가. 아니, 전날에 있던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.
아니라니까.
전날에 있었거나 선배님이 지금 저한테 장난치는 거예요.
아, 진짜라니까.
<laughs>
아씨, 뭐야.
아, 그럼 저랑 같이 버려요, 선배님. 저랑 같이.
아, 네가 들어, 그럼.
예? 아, 제가 들게요.
아, 이상해.
저랑 같이 버리면 되잖아요.
아, 왜 있냐고, 이게.
저랑 같이 버려요, 그럼 되잖아요. 재미없는 장난치십니까, 또.
재미없는 게 아니야. 소름이 끼친다고, 지금.
<laughs>
아, 왜 있어? 아, 거기 왜 올라가 있냐고. 내가 올라갔다고, 아까 분명히. 이거 위에 올렸다고, 내가.
아까 버려.
아, 나 들고 온 거 봤잖아.
아, 여기다 버릴게요, 그럼.
어.
여기? 여기요?
어, 버렸다니까 나?
여기 버리면 되죠?
버려. 버렸대.
버렸죠?
아 돼?
선배 나이가 그런데 왜 재미없는 하십니까?
아 분명히 내가 버렸다고! 근데 왜 위에 있냐고!
또 어떻게 알아요 그걸?
아, 나도 모르니까 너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야? 어 씨발 여기 있잖아! 앞에 있잖아 이번엔!
아, 이거 장난친다 진짜.
아 이걸 여기 있다 이거 병신아!
그럼 저 아니잖아요. 저 같이 나왔다는데.
왜 있냐고 그럼 이게!
저한테 그러면 어떻게 선배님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지금?
아니!
딱 이거 아까 그거 말한 딴 건가?
그거라니까! 아까 여기 있었잖아. 이번 여기 있다니까!
아니 근데 저 같이 나갔다 왔잖아요. 제가 이거
아 너는 왜 태어나 지금? 너도 놀라야 되잖아.
선배님 장난치는 거니까 저희가 이렇게 안 놀라.
아 씨발 아니라고!
아니 선배님 장난치는 걸 아니까 제가 그냥 또 있네 이런 거죠.
야 생각해봐. 어떻게 장난치냐고. 너랑 나랑 같이 버리러 갔지?
예.
봤지? 버린 거 올라왔지?
예. 예.
근데 그게 또 있잖아 지금.
그 선배님 장난치는 거니까 내가.
내가 어떻게 장난을 쳐? 그 정도 장난쳤으면 과학자를 했지.
선배님 집이잖아요 여기.
그리고 아주 테슬라 지금 내가 이런 장난칠 수 있으면 너 네가 뭐 어떻게 한 거지?
뭘 해요? 아니 같이 나갔잖아요.
로봇 청소기 뭐 몇 분 후에 여기다 놓고 뭐 이런 거 한 거 아니야?
<laughs> 로봇 청소기 어디 있는데?
네가 해봐.
예?
네가 버려봐.
제가 혼자 버리라고요?
어. 아 네가 먼저 가. 네가 가봐 이번에 혼자.
갔다 올게요.
잘 갔다 와.
갈게요.
나 저기서 보고 있을 테니까.
네.
그래 그래.
여기 버릴게요. 여기 보이죠?
버려.
여기 이렇게
버려.
버렸어요. 버렸죠?
알았어, 봤어.
저 올라오지 마.
어, 씨발. 저 새끼 또 왜 저기 있어? 아니 뭐야 미친 새끼야 이거. 아니. 뭐야? 어 씨발. 아니 저 새끼 또 왜 저기 있어? 아니 뭐야 미친 새끼야 이거. 아니 아니 저 새끼들 이랬어. 뭐 하는 거야 미친놈들아.
야, 저 어디가? 너 어디가 이 개새끼야 너! 야, 저 어디가? 너 어디가 이 개새끼야 너! 너! 야! 야, 야, 씨발! 너 안 나? 너 언제부터 있었어? 개새끼야! 아.
버렸어요? 봤죠? 뭐야? 아, 또 장난쳤다. 에이. 뭐 근데 뭐예요? 어떻게 갖고 왔어요?
너 앉아봐.
아, 뭐야?
앉아봐.
아이고, 뭐 복사본이 3개 있는 건가 지금?
내가 이거 똑같은 걸 3개 만들었다고?
네. <laughs> 왜요? 아니 왜요? 진짜 선배님 한번.
왜요?
아니 선배님 잠깐만.
왜요?
아 선배님.
야, 이 씨발 새끼야! 가만히 있는데 집에서 돼지 나오잖아! 너 나와. 야, 나와. 안 나와?
뭔데요?
야.
아, 잠깐만요. 오지영 어딨어? 오지영 어딨어?
이 새끼 도망갔어 지금!
오지영 어딨어? 야, 오지영! 야, 니거 들키면 어떡하냐 그거를. 야, 안녕히 계세요.
야, 꺼져.
다 뽑았어요.
빨리 쓰레기 가져와.
와.
나가, 나가, 나가. 나가. 찍지 마, 찍지 마, 찍지 마.
아, 선배님.
꺼져.